금산 아이씨에서 금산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더 가고 싶어. 들어오세요. 쭉 이렇게 해서 오면 돼. 크게 오셔야 돼, 크게. 이, 너무 반가워.
선생님 어디 어디 아줌마 같으세요?
<laughs>
완전 예쁘신데?
에?
저는 완전 아침에.
입구를 이쪽으로 해야 돼.
그치?
이쪽으로.
이쪽으로. 응.
집이 이쪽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응. 선생님 그래도 되게 꼬막도? 뭐 없는 게 없으시다 보니까. 사볼게요.
이거 다 저거 쓰게 생겼네. 그래갖고 여기다 이렇게 꽂으면 돼. 만들어지는데? 어디에?
이게 이게 지금 내가 제가 안 그래도 난로 들고 두 개나 사왔는데.
밤에는 안 그럴 거예요.
아, 그러니까 밤에는 안 그럴 것 같아서.
아니, 아니. 좋네. 그리고
그러니까.
처음이라고.
어.
근데
아, 여기 <laughs> 선생님이랑 같이 간다고?
너무 안 바라봤나 저쪽으로? 근데 다 옆에 바라보잖아. 뭐.
아, 선생님 보니까 되게 아기자기하게.
예? 이쪽에 앉으세요. 이쪽에.
어, 지금, 응.
저는 이쪽에 계시고요. 그러면 일단은 소주도 좋아할지 몰라서 나 그냥 사왔어요.
어, 네네네.
네. 와, 대박.
너무 맛있겠다.
대박, 대박, 대박.
오, 선생님!
또 뭐 있지? 또 뭐 필요해?
진짜 맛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예, 아우.
제가 운전해서 이렇게 오랜 시간 온 게 이게 처음이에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십 도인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 너무 기분 좋게. 어제도 막 설렜어요. 선생님 말씀. 날씨가 제가 캠핑 가서 이렇게 날씨가 좋은 줄 처음이에요.
그래요?
어.
무수리처럼 일만 해갖고.
음, 그러게 일을 너무 책 보니까 아, 책 사인 받아야 된다.
아, 진짜 평생. 아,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먹고. <laughs>
선물식도 있어, 선물식도.
사무실.
선물식도 있어, 선물식도. 걱정하지 마. 내가 선물 갖고 왔어. 내가,
아, 그거 읽어보니까 되게 열심히 사셨다. 저는 올해는 안 돼갖고 내년쯤에 이렇게 어떻게든지 혼자 한번 가보려고.
이,
선생님 저랑 그런 것도 너무 비슷해.
응.
너무 비슷한 게 많아. 그리고 성격이 딱 생각하면 바로 실천해야 돼.
맞아.
머리 딱 하면 발부터 따다다다닥.
<laughs> 맞아요. 어떤 부부가 한 거 보고 그냥 샀잖아.
응.
<laughs> 해봐.
아, 진짜요?
어. 그러니까 돈 공부 안 하는 사람 너무 많아. 내가 다녀보니까 돈 공부를 안 해.
선생님 그럼요.
돈 공부 해야지 돈을 벌 수 있어.
응.
우리 아들 집 이천오백 갖고 샀잖아요.
응. 응.
걔는 집값이 되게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오억 오천인데 나는 또 삼천만 원 갖고 오피스를 샀는데 근데 난 삼천만 원 투자해서 칠십오만 원 받고 집값은 일도 안 오르고.
응. 응. 안 돼. <laughs> 그치. 선생님도 운이 되게 좋으시다.
왜 그러실까? 그 이렇게 생활력 강한 사람이에요.
남편 병이었어요. 결혼하자마자 그렇더라고요. 응. 그래가지고 십삼 년 동안 노력 엄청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연애할 땐 몰라.
아, 모르 선생님, 그러니까 뭐, 그리고, 그리고 처음에 또 그래, 뭐, 좋아질 거라는 저희도 순진하니까.
인간도. 그러니까 나쁜 놈들이야. 지금 전세가 이억 오천인데 지금 사억이에요, 전세가.
응. 그래서 올랐네, 그만큼. 음. 근데 거기도 아직도 못 사는 사람 똑같이 그래 살아. 똑같이 살아. 응. 그래서 집값이랑 전세값이랑 차이 거의 없어요. 이 년 전에 그래도 좀 아마 올랐겠죠, 지금은. 그래도 저희가 서울 돌아봤을 때 남은 거는 거기밖에 없어요. 제가 볼 때. 응, 근데 이제 사고 나면 생각보다 불편하다.
네, 글씨를 그렇게 크게 넣었어요?
응. 아, 제가 어른들 수업 보니까 <laughs> 글씨가 엄청 커요.
예. 아, 어, 어, 여기 설명란. 예.
응, 응. 찾았어요. 나홀로 첫 차박. 아, 나 이거는 못 본 것 같아.
마음대로 먹어.
필수 아이템.
차가, 차 있으니까.
응. 저는 겨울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여름도 가봤는데 여름 탈 것 같아서. 예.
아,
다, 다, 다. 너무 많나? <laughs>
그러니까 손은 엄청.
네, 양념장.
어, 양, 무치면 되는 거죠, 이제?
네, 그래서 그냥 볶으면 돼. 응. 다른 거, 그런 그런 거.
잘라서 이제 무치, 저기 무치면 되는 거네.
응. 양념 좀.
대박, 대박, 대박. 이거를.
응.
아, 그래서 나도 저기,
응. 음.
음, 대박. 맛있어.
맛있어. 아, 혹시나 이거를 바로 구워 먹어야 되는데 맛없으면 어떡하지?
좀 들어. 날 따뜻하면 이거 불, 여기, 예, 아까 그래서 내가 아까 좋아.
오.
이걸 붙여놓은 건데 우리 오늘 써먹지 못했잖아.
아.
이따가 우리 전기?
귀여워. 다 두 개 계시, 이거 아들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laughs>
내 친구가 두 개 줬어, 두 마리 줬어.
음, 귀여운.
두 개 샀어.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선택하면 돼.
응.
어떤 걸로 쓸래요? 마음대로 선택해.
전 이 색깔.
오늘 이거 덮을 거야.
아, 아, 너무 예쁘다!
그 색깔 쓸래요?
네, 전 파란색 좋아. 이게 선물이에요? 와!
선물이에요. 선물, 아니, 선물이라고.
진짜요? 오, 너무 예쁘다.
오늘 덮고 가져가시면 돼.
어, 진짜요?
네. 마음에 들어요?
오, 예쁘다. 네.
응.
아, 이거, 이거 뽀송뽀송.
근데 내가 캠핑 갈 때 내 생각하면서 갖고 다니라고.
아, 좋다.
응.
그러니까, 딱 좋다, 지금.
이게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감사합니다.
내 책까지 사줬는데 난 그거에 감동받아서 이 캠핑용으로 딱.
아. 음.
내가 그래서 캠핑용으로 나도 필요해서 하나 샀지.
이거 어울리지 않아요? 빨간색? 벼슬.
이거 내가 폈던 거고, 이거는 우리 집에 그냥 계속 저기 소파에 세워놨던 거야.
응. 아, 다 벼슬. 응.
이거 자기 베개야.
어, 응. 다 벼슬.
자기 베개라고.
응. 크기가. 어, 어, 크기가 딱 손에 잡혀서 그냥 어디 갖고 다니면서 읽기도 참.
책 크기가 안 읽지?
이거 장사하시는 분은 진짜 좋을 것 같아.
그래?
응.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마스크 좀 피고 있지.
송자, 정자, 임, 임.
임. 네. 책 속에 하는 그런, 그런 프로인가? 뭐, 그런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지?
네.
음, 감사합니다. 바라는, 바라는 일 모두 다 이뤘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음. 내가 또 여기서 사인해주는 건 처음이네.
<laughs> 패션 디자인 전공하셨다고 해서, 그래서 손재주가 좋으신 것 같아요.
음, 예, 그런 거 좋아해.
음. 근데 책 보니까 선생님 성격이라 이런 게 완전, 어, 응.
뭐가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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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보 너무 막 이런 걸 좋아해.
많이 먹었어.
슈퍼마켓 같, 같아.
내 슈퍼마켓에서
없는 게 없어요.
뭘 좋아하는지.
그냥 먹는 것만 이렇게 찍는 게 보니까 그런 거 아닐까? 영상들이 다들 막 시끄럽고 이런데 선생님 영상을 보면 자연 되게 많이 보여주시니까 힐링이 돼. 응. 일단은 다른 유튜버랑은 조금 다르신 게 그거를 보고 있으면 내가 생각을 한번 할 수 있어요. 다른 유튜버들은 그냥 보면 끝인데 선생님 영상을 보면 여운이 남는 그런 영상이 좀 많았어요. 저는 사실 그게 좀 좋았어요. 저희 홀로지님이 실물보다 어, 크게 나오신다고 막 얘기하시는데 엄청 네, 날씬하세요. 엄청. 이 작은 스타렉스가 거의 슈퍼 수준인 것 같아요. 없는 게 없어요. 응, 응, 응.
저기 닭, 닭을 뒤에다 받쳐.
응. 내려볼까요? 깨작깨작 먹는 거 싫어요. 그 퍽퍽 퍼먹어.
응.
아, 좋다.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으면 무슨 얘기를 하면 딱딱 집어줄 수가 있어. 뭘 딱, 딱 경험도 있고 또 그 다음에 다 해봤잖아.
응.
난 주식, 경매, 부동산, 뭐 보험, 내 보험 줄이려고 내가 공부를 했지.
응. 응. 안녕히 주무세요.
네.
그때 되잖아요.
편집하면.
음.
그러면 얘를 이거, 이거 다 있고, 그다음에 이거 있고.
아침에 그냥 대충 애들 주면 저는
아, 그래. 어, 맛있게 드세요. 이거.
응. 어, 그냥 아보카도.
음. 그러면 일단 저걸 먹어 싸면은 별로 다른 거는.
콩 그거 하고 집에서 해 먹어봤어요. 애들 엄청 좋아하는데.
음.
응. 근데 저거는 저 구멍이 응.
근데 뭐 바, 바람막이를 쓸 거니까 뭐. 또, 예, 예.
이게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거는 좀 진해가지고. 응.
진해요, 맞아. 이거 알죠? 예.
네, 이거 알아. 이거 아메리카 나오는 거잖아요. 응.
그치, 그치. 이거 뭐
그래도 어제 낮에 잘 먹고 저녁도 잘 먹고 아침은 너무 잘 먹고 저 아침에 너무 감동했어요.
그래?
그렇게 누가 차려준 적이 뭐 엄마 빼고는 없었으니까.
그치. 우리 엄마, 맞아, 맞아.
어. 우리 엄마야 그냥 밥 그냥 그 밥상 차려주는 건데 저렇게 여러 가지 아침에 샐러드에 저 혼자 책 읽고 응.
응, 책 읽고.
음악 듣고 딱 좋아.
그치, 그치, 응. 산책하고.
응.
한 거지.
선생님 그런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어요. 알아도 실천을 잘 못하잖아. 말만 하잖아.
예.
아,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잘못 잘못 산 거야 그냥.
맞아, 요거 남아있잖아. 요것도 요 사이즈를 찾느냐고 요만한 사이즈.
거든요.
예.
거기, 거기 있어요.
아,
자기 엄, 부모님이 뭐, 뭐지?
괜찮아.
<laughs>
그래도 네가 아 그래도 어디야.
사는 그런 데 있잖아요. 그래도 없는 거 낫죠? 아니, 없는데.
그렇지. 결혼 안 해도 남자친구가 있는 게 나아. 아니, 근데 좀 놔둬 이거.
응. 한 개씩 그냥 빼요?
얘, 얘부터 빼야 돼. 얘가 위에 있으니까 얘, 얘부터 빼야 될 거야.
위에 있어? 어, 저 뒤에 거 빼고.
이게 비행기에 쓰는 그런 거래요, 이게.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이게 비싸다고 하더라. 이게 기어나온데. 안 기어나고. 어, 생각보다, 어.
안 묻었어. 끝에밖에 안 묻었어.
어, 생각보다.
응, 완전. 안경 써야 돼요. 화장할 때는 항상 나비 안경을 써줘야 돼. <laughs> 선생님, 어, 네네.
반가웠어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니, 아니.
너무 잘 먹고, 어, 아침, 아침도 너무, 어, 저는 너무 좋은 경험 했어요.
아, 좋았으면 다행이야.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올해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캠핑카도 어, 목표로 하고,
응, 목표로?